사월 넷째 주 매물입니다. 이번 주 매물은요, 녹번역 e편한세상캐슬 백육 동 고층 삼십사 평 C타입입니다. 매매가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가능합니다. 영상 순서는 매물정보, 입지환경, 단지정보, 그리고 마지막 학군정보 순서대로 소개됩니다. 매물 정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매매가 십일억 오천만 원에 나온 매물이고요. 녹번역 e편한세상캐슬 고층 삼십사 평 C타입입니다. 단지 내 공원 조망이 예쁘며 주출입구가 근접합니다. 동선이 편리한 동으로 인기가 많습니다. 입지환경입니다. 백련산 북한산 숲세권이며 이마트 엔씨백화점이 인접해 있습니다. 녹번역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며 주거가치를 높인 조경특화로 굉장히 아름다운 단지를 자랑합니다. 녹번역 e편한세상캐슬은 총 삼십이 개 동 이천오백육십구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오월 준공 완료되었으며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사 대입니다. 주변 학군에는 은평초등학교와 영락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은평초등학교의 경우에는 도보 이 분 거리, 영락중학교의 경우는 도보 칠 분 거리로 아이들이 무리 없이 등하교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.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. 유튜브에 녹번역 e편한세상캐슬 사랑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.